이번 영상은 상추, 깻잎 등 쌈채소, 아이 수저, 싱크대 용품을 쿠팡에서 추천하는 리뷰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늘품 오크잎 청오크 1kg 쌈채소를 만나보세요. 신선한 상추와 깻잎을 찾으신다면 10,900원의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라온누리 달토끼 올스텐 아동용 젓가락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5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리빙로드 무광 실버 스텐 싱크대 구멍 마개는 깔끔한 주방을 완성해줄 거예요. 조리수, 정수기 홀을 막아 더욱 위생적이고 정돈된 싱크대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황금빛 임성근 참치액 83골드가 특별 할인가로 제공됩니다. 만능 양념 참치액으로 요리의 풍미를 더해보세요. 감, 홍시, 곶감 등 다양한 식재료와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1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해바라기 소녀 냅킨 믹스 세트가 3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사랑스러운 해바라기 그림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380원에 만나보세요.